안녕하세요. 개인정보 취급자 여러분. 여러분의 역할 정말 중요하죠. 오늘 이 시간에는요, 복잡한 개인정보 보호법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당장 내일부터 실무에 써먹을 수 있도록 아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내가 맡은 역할이 정확히 뭔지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고 또 언제 어떻게 파기해야 하는지까지 여러분 업무의 처음과 끝, 그 모든 과정에 필요한 핵심 규칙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바로 여러분의 역할, 그리고 우리가 매일 다루는 개인정보가 법적으로 대체 뭘 의미하는지 확실히 아는 거겠죠. 이걸 알아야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진짜로 와닿을 테니까요.
우리가 맨날 개인정보, 개인정보 하잖아요. 근데 법에서 말하는 개인정보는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그냥 이름이나 전화번호, 주소 정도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과연 그럴까요?
아마 생각하셨던 것보다 훨씬, 훨씬 넓을 겁니다. 당연히 이름이나 주민번호 같은 건 개인정보 맞고요. 근데 이게 핵심이에요. 다른 정보랑 합쳤을 때 누군지 알아볼 수 있으면 그것도 개인정보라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의 동선이랑 카드 결제 내역을 합쳐보면 이 사람이구나 하고 특정할 수 있잖아요. 바로 그것까지가 개인정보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지금 컴퓨터로 고객 정보를 입력하고 어떤 파일을 저장하고 이메일 주소록을 관리하고 심지어 오래된 서류를 파쇄하는 일까지 이 모든 게 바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행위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이 내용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업무에 적용되는 뭐랄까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골든 룰 같은 걸 한번 살펴볼게요. 법 제3조에 나와 있는 7가지 기본 원칙인데요. 이게 여러분 업무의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이 7가지 원칙들은 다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전부 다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갑니다. 예를 들어 맨 처음에 목적을 명확하게 정하지 않으면 당연히 목적 내 이용 원칙도 지킬 수가 없겠죠. 이게 도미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 원칙들을 한번 쫙 훑어보는 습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부턴 진짜 여러분의 일상 업무 그 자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개인정보 처리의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관문이죠. 바로 동의를 어떻게 제대로 받을 것인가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개인정보를 수집할 땐 동의를 받는 게 거의 90% 이상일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는 아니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법에 따라서 직원들 급여 처리하려고 정보가 필요하다거나 고객이랑 맺은 계약 때문에 배송지 주소가 꼭 필요하다거나 이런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동의 없이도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집중해 주세요. 이게 실무에서 정말 많이 헷갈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우리 회사 내부에서 정보를 쓸 때랑 다른 회사, 즉 제3자에게 정보를 넘겨줄 때는요, 고객에게 알려줘야 하는 내용이 달라요. 핵심적인 차이가 뭐냐? 제3자에게 줄 때는 누가 그 정보를 받는지, 그리고 받아서 뭘 할 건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줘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제 데이터 중에서도 VIP급 데이터에 대해 얘기해 볼 시간입니다. 아시겠지만 모든 데이터가 다 똑같지는 않거든요. 어떤 정보들은 너무 민감해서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위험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법적으로도 훨씬 더 까다롭고 엄격한 규칙이 적용됩니다.
네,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로 극도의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지금부터 우리가 볼 데이터들은요, 만약에 유출되면 개인에게 정말 치명적인 피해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법에서도 일반 데이터랑은 아예 차원을 다르게 훨씬 더 엄격한 조건을 요구하는 겁니다.
표를 보시면 딱 아시겠죠. 민감 정보와 고유 식별 정보. 이 두 가지는 개인의 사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법이 아주 단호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 정보들을 처리하려면 반드시 별도의 명시적 동의를 받아야 한다고. 절대 다른 동의 항목에 슬쩍 끼워 넣어서 포괄적으로 동의받으면 안 됩니다. 이건 정말 큰일 나는 거예요.
자, 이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용했다고 해서 여러분의 책임이 끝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가 우리 손에 들어온 순간부터 사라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그 전체 생애 주기를 책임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건 IT 부서에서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책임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고객 정보가 담긴 서류를 책상 위에 그냥 올려두고 퇴근한다거나 공용 PC에 로그인 해놓고 자리를 비우는 것, 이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엄청난 보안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보여주는 건 명확합니다. 데이터는 영원히 보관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목적을 다했거나 정해진 보유기간이 끝났다면 아, 나중에 해야지가 절대 아니에요. 법에서는 지체 없이 파괴하라고 말합니다. 복구할 수 없도록 안전하고 완전하게 파괴하는 것. 이게 여러분의 마지막 책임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 가지 규칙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복잡한 규정들이 결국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걸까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요? 그건 바로 단 한 단어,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 모든 일을 하는 이유예요. 여러분은 단순히 데이터를 옮기고 저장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한 사람의 기본적인 권리, 그리고 그 사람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뢰의 수호자. 이 말의 무게를 한번 느껴보세요. 고객이 우리에게 자신의 정보를 준다는 건 그냥 데이터를 주는 게 아니에요. 당신들을 믿는다는 그 신뢰 자체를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수 하나가 우리 조직 전체가 쌓아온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매일 퇴근하기 전에 딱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다룬 개인정보는 안전한가? 여러분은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직원이 아니라 개인의 존엄성과 우리 회사의 신뢰를 지키는 최전선에 있는 수호자니까요.